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연쇄살인 있죠. 자, 한번 그 다음 장 보실래요?
화성 연쇄살인.
가장 유명한 미제 사건이자 이 사건의 첫 번째 시작은 칠십 대 할머니가 살해된 채로 발견된 게 시작이었어요.
이거
네.
이게 점점 사, 이 차 사건, 삼 차 사건이 될수록 점점 사건이 진짜 진짜 잔혹해져요. 점점
음,
음.
더?
더 잔혹해요. 점점.
어,
일단 이 차 사건을 보세요. 이십오 세 여성이 집 근처 논둑에서 발견돼요.
네.
이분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아이고.
음,
근데 이 사람이 진짜 그 화성에서 진짜 이쁘기로 유명했대요. 어, 그래서 살인 추에서도 그거 나오죠.
아.
막 향숙이 이쁘다, 향숙 이쁘다 그 기억나요?
어, 향수.
어,
그 실제로 있었어요.
아.
그 사, 그 용의자가 실제로 있었던 인물이에요.
무서워.
그 용의자 실제로?
아이고, 슬퍼라.
예, 실제로 막 그 실제 이름은 향숙이 아니었죠 대신. 근데 막 뭐 향숙이라고 하면은 향숙 이쁘다, 향숙 이쁘다 해가지고
네.
네.
완전 진짜 어그로를 끌었던 용의자가 있었대요. 근데 진짜 여기 범인은 아니었죠, 그 사람은.
음.
아.
사 차 사건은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공포에 떨기 시작해요. 빨간 옷의 여인이었거든요. 살해된 거, 이번에 살해된 거는.
음. 어?
그래가지고
어, 무서워. 왜 나를 봐.
빨간 옷.
<laughs> 그래서 이때부터 막 이제 괴담이 돌아요.
<laughs> 무섭단 말이야. 네.
빨간 옷을 입으면은 죽는다더라.
어, 나 벗을래.
비
<laughs> 어,
어.
오는 날에 죽는다더라.
무섭다.
이게 저게 비 오는 날 빨간 옷으로 발견됐거든요, 저게.
네. 어,
어.
그때부터 이제 막 괴담이 엄청 돌기 시작해요.
아.
그 다음에 구 차 사건에선 제 쓰레기가 점점 나이도 어려져요, 이제.
네. 여중생.
여중생이.
여중생이 실종된 지 또 하루 만에 시체로 발견돼요.
야.
네.
이번에도 똑같이 끔찍하게 변태적인 짓을 한 채로 발견이 됩니다.
이거 지금 다 화성에서 일어난
네. 근데 사실 이게 화성 연쇄 사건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화성하고 수원에서 막 같이 일어났어요.
아,
그래서 사실 지금 범인이 프로파일링한 내용 봐도 아마도 범인은 수원에 살 것이라도 많이 지금 추측을 하더라고요.
음,
음.
살았을 것이다. 근데 그때는 당시에 과학수사가 많이 발달이 안 된
그러니까.
그쵸, 예.
시기였었어요. 약간 자리도 안 잡히고 해가지고.
뭐 유전자 검사하려고 막
음, 음,
예, 그니까요.
미국까지 보내야 되고.
그 범인 그 흔적 현장 보존도 못 해가지고 막 그, 그 뭐야 범인 디엔에이 채취도 못하고 그다음에 그 영화에도 나오죠.
음, 네. 음, 네.
막 발자국이 남아있는데 그거 막 트랙터가 지나가 버려가지고 막
음,
음.
음,
어 발자국 야 망했다 하면서 막 이제 그런 장면 나오고
네.
음,
실제로 다 이게 있었던 일이랍니다. 그래서 이제 화성 연쇄 사건에도 의미가 있는 게 칠 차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좀 경각심이 느껴지는 그때부터
음,
음, 음, 음,
과학수사가 도입되기 시작해요. 네,
어.
음,
그때부터. 그래서 이 프로파일링을 하는 걸 보면은 되게 그 어, 아마 체구가 작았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,
왜냐면은 막 여기저기 나무에 숨어서 막 피해 다녔던 걸 보면은
음.
음,
일단 키가 작았을 것이다 라고 많이 추측을 하고, 나 외모 컴플렉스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류는
네. 음,
음.
대체적으로 외모 컴플렉스나 그런 거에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좀 성격
네.
하.
이상자의 성격이 강하고, 그다음에 한 직업을 가져도 대체적으로는 직업을 막 자주 바꿔 다니는 그런, 하면
음, 음,
어.
고정되어서 직업을 갖지 못하는 그런 성격일 것이다 라고
음,
네.
지금 현재 프로파일링을 한 게 나와 있더라고요.
네.
예, 다음 장면에 또 지도가 있네요.
그래서 네, 다음 장에 보시면 이제 각 모든 사건이 일어났던 그 장소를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요.
예.
아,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못 잡았지?
그러니까 몇 년에 걸쳐서 한 건데.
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 연쇄살인범하면 다들 엄청 정신 이상자일 거라고 보통 생각하잖아요.
네.
예.
근데 대체적으로 연쇄살인범은 오히려 지능이 멀쩡하대.
예.
왜냐면은 계속 피해 다니려면은 지능이 멀쩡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.
음. 네.
앞서, 앞서 나가야
그렇지.
예, 예.
되잖아.
근데 특이하게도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또 그러잖아요. 왜냐면은 이 같은 경우는 범행이 너무 단순해가지고 흔적을 잘 안 남긴 편이래요. 이게
음, 단순해서.
음.
너무 단순해서 좀 운이 좋았던 거죠, 이거는.
음.
네.
이런 사람, 이런 사람들을 우린 보통 뭐라고 불러요? 사이코패스. 지금 저거 누굽니까?
Why so serious?
조커 아닙니까?
조커.
조커죠,
예.
조커.
예.
조커. 그 박지선 씨라는 경찰대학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이 말하기를 이 조커가 가장 궁극적인 형태의 사이코패스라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
음.
예.
음,
그래서 사이코패스가 사실 뭐 공감 능력 제로 뭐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 이 사람이 나타내고 있는 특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그래서 아까 궁극적인 게 조커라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조커 명대사가 몇 가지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걸 보면은 사이코패스의 특성이 뭔가를 이제 보여줄 수가 있는데 뭐 이런 대사가 있어요. 이, 이 혼란한 세상을 살아갈 때는 이 규칙을 지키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라 할 수 있어.
어,
이 대사는 그
어.
무섭다.
조커의 무책임함을 나타내는 거예요.
네.
어.
사이코패스의 큰 특징 중 하나예요.
음.
어.
무책임함,
어,
무책임함.
책임을 느끼지 않는 거.
음.
이제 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과도한 자존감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나타내는 대사가
음.
음,
어, 너네 같은 범죄자들 많아. 하지만 이 세상에는 좀 더 격 있는 범죄자가 필요해.
어, <gasps>
그래서 내가 왔지. 뭐 이런
어.
음.
어,
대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너네와 다르다. 나는 너네와 한 수 위다라는 과도한 자존감을 나타내는
네.
어.
것도 이제 사이코패스의 하나의 특징이고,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공감 능력의 결여가 또 있는데 이제 이거는 이 대사를 해요.
어.
어, 나는 총을 쓰지 않아. 왜냐면은 뭐야, 총을 쓰면 너무 빨라가지고 그 죽이는 쾌감을 맛볼 수가 없으니까.
음.
음.
맞아. 그 대사 기억이 나요.
그래서, 예, 예, 그래서 이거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상대방의 아픔을 전혀 느-, 공감하지 않고 자신의 쾌락에만 집중하는
네.
음.
그런 사이코패스의 특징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
음.
무섭습니다.
네.
무섭습니다.
그래서 문제는 근데 사이코패스가 영화 속에서만 존재하는, 존재하는 게 아니라 실제에서도 존재한다는 거죠.
있어요.
네.
근데 사실 이 프로파일링이라는 개념이나 뭐 사이코패스, 소시오패스가 우리는 너무 이렇게 이렇게 평범하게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남일 같다라고 느끼게 되는데 사실 이걸 알아둬야 돼요, 우리가.
음, 음, 음. 예. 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왜냐면은 또 다른 피해를 막기 위해서.
음.
네, 그렇죠, 그렇죠.
아니, 유태랑님 말씀처럼 입안에 경찰 수험생 많을 듯 하셨는데, 지난번에 저희가 스누브로 봤던 방에도 경찰 공무원
네. 그치,
네,
준비하시는 분
경찰 공무원
맞아요, 맞아요.
계셨어요.
예, 많,
준비하시는 여성분 한 분 계셨죠.
예.
많으시더라고요.
정말 저희 방송 보고, 특히나 또 프로파일러 특집
네.
어, 빅터님이 또 이제 프로파일러 꿈꾸고 계신다.
보시고, 또 뭐 경찰 수험 공부하시다가 면접을 보셨는데,
아,
음,
이 프로파일러가 관련 질문 나왔다. 야, 이것도 합격 아닙니까?
음, 그쵸.
그렇죠.
아, 기가 막힙니다.
네, 이 정도만 아시면은 합격할 수 있습니다.